프랑스 요리 기법 빠삐요뜨. 해산물 러버들은 꼭 도전해보세요. 감자에 싹이 나서 모조리 진공시켜놨어요. 감자를 꼭 이것보다 얇게 썰어주세요. 레몬도 슬라이스하고 지난달 초에 썼던 radish인데 한 달 지난 거 맞나요? 자숙 문어는 물기를 흡수시키고 칼집을 내요. 종이 호일을 길게 뜯어 준비해요. 올리브오일을 뿌리고 감자 같은 채소를 깔고 소금을 찹찹 뿌려요. 다시 오일을 가볍게 뿌리고 문어 올리고 소금으로 간하고 후추도 취향껏 갈아 뿌려주세요. 오일도 뿌려주세요. 새우나 조개가 있다면 맛있으니 꼭 넣어주세요. 마지막에 채소나 버섯에 소금과 올리브유를 뿌리고 호일 양끝을 사탕처럼 묶어 고정해주세요. 고추 플레이크를 뿌려서 매콤함을 더해보세요. 달지 않은 화이트 와인을 뿌려요. 아, 버터를 빼먹을 뻔했네요. 오븐이나 에어프라이어에 조리해요. 향이 너무 좋아서 쓰러질지도 몰라요. 뜨거울 때 도란도란 이야기 나누며 정겨운 시간 보내세요.